할렐루야. 거룩한 새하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은 여호수아 육 장과 그리고 팔 장까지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성을 점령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장에서는 여리고성 점령 이야기입니다. 여리고는 예루살렘 북동쪽에 삼십육 킬로미터 지점, 그리고 사해 북쪽에 십오 킬로미터 지점에 종려나무 성읍이라고 이렇게 불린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여기 지도를 보면 이제 요단을 건너서 여리고가, 여리고 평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요단강 아주 가까운 곳에 있었는데 여기는 물이 풍부하고 음식이 풍부한, 그래서 가나안을 점령하면 이것이 거점 도시가 될 수 있는 도시였습니다. 여리고 성읍은 약 이만 오천 제곱미터, 사방으로 약 오백 미터 정도 되는 거리였습니다. 여리고는 이중 성벽으로 처, 어, 처음 높이는 약 사 미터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성 인구는 천오백 명 정도라고 사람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전쟁을 수행함에 있어서 아주 특이한 방식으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모든 군사, 모든 백성들과 함께 군사들이 성을 한 바퀴씩 육 일 동안 돌아야 했습니다. 성을 도는 동안은 아무 말도 해서는 안 됩니다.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제사장은 양각 나팔을 크게 불고 백성은 큰 소리로 외치면 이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로 이 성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성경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며 나갑니다. 행진 순서는 무장한 군인들이 앞서 나갔고 양각 나팔을 부는 일곱 제사장, 그리고 언약궤가 뒤따랐으며 그 뒤에 백성들이 따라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도 말씀대로 행하였습니다. 그렇게 모든 뜻이 말씀대로 행하니까 성이 무너져 내렸다라고 말씀합니다. 남녀노소라든지 그리고 소나 양, 나귀 모든 것들을 다 살리지 않고 다 죽였습니다. 그리고 전리품을 처리하는 규정에 있어서는 은이나 금이나 동이나 철이나 다 여호와의 곳간에 드리도록 했습니다. 우리가 여리고를 먼저 생각하면 정탐꾼 이야기를 안 할 수 없는데요. 두 정탐꾼이 먼저 들어가서 여리고를 정탐했을 때 그때 정탐꾼을 살려준 라합의 가정이 있었습니다. 약속한 대로 이 가정을 이렇게 구원해 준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 칠 장의 말씀은 아이성 전, 전쟁을 앞두고 그리고 여리고성 전쟁이 끝난 다음에 있었던 이야기를 기록한 건데요. 바로 아간의 범죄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간의 범죄가 아이성 전투의 패배를 일으켰습니다. 유다지파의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던 것입니다. 전쟁의 전리품을 자신이 스스로 빼돌린 것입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 전투를 준비하게 되는데, 사람들은 이 아이성은 여리고성보다 적은 것이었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보내자라고 결의를 합니다. 결국 이삼천 명을 올려보냈더니 패하여서, 전쟁에 패하여서 삼십육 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왜 이 전쟁이 지게 되었는지를 회개하며 하나님께 간구하고 거기를 통해서 아간의 범죄가 드러납니다. 아간이 훔친 물건을 보니까 시날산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 이렇게 자신의 장막에 숨겨 놓았던 것입니다. 결국 이 아간의 장막에서 이 물건을 찾아오게 되고 이 아간의 죄로 말미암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간을 돌로 쳐서 죽입니다. 그곳을 아골 골짜기라고 부르게 되었는데, 아골이라는 말은 근심과 괴로움이라는 말입니다. 이제 첫 번째 전쟁에서 아이성 전투에서 패했는데 이제 전심전력해서 아이성 전투를 다시 한번 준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차 아이성 전투가 여호수아 팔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군사를 다 거느리고 아이성을 점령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진멸하되 탈취한 물건 그리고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아이성 전투는 특별하게 세세하게 작전을 지시해서 그리고 그 작전을 수행함을 통해서 전쟁에 승리하게 됩니다. 특별히 잔전, 이 작전은 매복 작전이었습니다. 성 뒤에 복병 삼만 명을 두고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어, 적진에 들어가서 처음에는 이 진 것처럼 이렇게 도망하여 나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이성 사람들이 자신이 이겼다라고 생각하고 따라올 때 뒤에 있는 베델과 아이에 있는 매복병들이 성을 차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성에 들어가서 불을 지르고 사람들을 죽여서 다시 그때 성이 불타는 그 모습을 보고 아이성 백성들이 두려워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을 합쳐서 전쟁에 싸워서 이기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세세한 작전을 말씀하셔서 이 모든 전쟁이 이스라엘 백성의 승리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아이성 전쟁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을 다 죽였는데요. 죽은 자가 남녀 만 이천 명 정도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이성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아놓고 해질 때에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렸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팔 장에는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율법을 낭독하라는 명령을 수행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명기 이십칠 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지파들이 다 모여가지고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나누어 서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율법의 말씀 중에서 특별히 저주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열두 가지의 저주 의식을 행하는데 바로 에발산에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에발산은 아이성으로부터 북쪽으로 약 삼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이 지도를 보면 여기가 아이성인데 아이성의 북쪽으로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있었습니다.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거기에서 쇠연장으로 다듬지 않는 돌을 제단으로 만들고 여호와 앞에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이 세대가 여호와 앞에서 언약식을 맺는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 장로들, 관리들, 재판장들, 본토인, 이방인까지 모든 사람들이 다 말씀 앞에, 여호와 앞에 언약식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 그리심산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상징하는 것이고 에발산은 하나님의 저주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 저주의 말씀이 너희 앞에 있음을 기-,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교훈은 첫 번째, 어, 전쟁에 승리하기 위한 도구는 믿음과 순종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전쟁은 여호와께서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그 말씀에 따른 순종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순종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한 사람의 죄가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순수한 믿음의 공동체로 시작해야 되는데 이 시작 때부터 한 사람이 죄를 짓고 그 죄를 용납하면 이 죄는 점점 커져서 공동체를 무너뜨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간의 범죄가 사람들이 보기에는 간단한 범죄인 것처럼 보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철저하게 그를 죽여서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를 두렵고 떨리는 마음 가지고 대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모든 전쟁은, 어, 최선을 다해 싸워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이루시지만 우리 인간이 최선의 노력을 다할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갈 길은 오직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이 지시하시면 가고 말씀이 멈추라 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멈춰야 됩니다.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주의 뜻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 항상 승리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를 풍성하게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도구로 선택하셔서 영적 전쟁에 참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을 향한 믿음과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승리의 도구임을 기억하며 믿음과 순종 가지고 주를 쫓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 따라 주의 영광을 선포하는 오늘 하루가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능력의 하루, 아름다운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